예전만 하더라도 서양인들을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오똑한 콧날과 큰 눈, 건장한 신체 등 한국인들이 가지지 못한 것을 가지고 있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재 한국인들을 누구보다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서양인들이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부터 지금까지 한국인들과 서양인들의 신체적인 차이는 똑같았습니다. 당연히 유전적인 것이기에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었죠. 그러나 시대가 흐르며 신체의 차이는 바뀌지 않더라도 사람의 보는 눈은 점점 바뀌고 있었는데요. 한국의 위상이 높아진 영향이 컸습니다. 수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의 콘텐츠를 보며 한국인 자체를 호감형으로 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인지 오히려 서양인들이 한국인들의 신체적인 특징을 부러워하기 시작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외국인들이 제일 부러워하는 특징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한국인들은 털이 별로 없다입니다. 물론 한국인들도 사람마다 조금씩의 차이가 있겠지만 서양과 비교했을 때 한국인들의 모량은 현저히 적습니다. 사실 예전만 해도 한국인들이 털이 없다는 사실이 그렇게 외국인들에게는 매력적으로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외국인들에게 남성들은 무릇털이 많아야 남자답고 멋있는 사람들로 인식되고 있었죠. 그런데 매체를 통해 깔끔한 한국인들의 모습이 계속해서 노출되자 이제 미인의 흐름은 마초적인 모습보단 한국인들처럼 깔끔하고 젠틀해 보이는 인상들이 점점 트렌드로 자리 잡게 되었죠. 그러다 보니 털이 많다는 것이 굉장히 불편함으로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서양인들은 한국인들에 비해 솜털같이 부드러운 얇은 털이 많이 나는데요. 또한 남자들의 경우 수염의 면적이 넓으며 숱이 많은 것이 특징이죠. 게다가 한국인들보다 수염이 자라는 속도도 빨라 자주 면도를 해줘야 하는 불편함을 안고 살아야 하죠. 반면 한국인들은 숱이 적고 길지 않아 면도를 안 해도 별로 티가 나지 않아 너무 부럽다고 합니다. 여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외국인 여성들이 부러워하는 것은 한국 여성들은 다리털이 많이 나지 않는다는 점이었는데요. 반면 대부분의 외국인 여성들은 털이 많아 외국에는 한적한 시골에도 왁싱샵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특히나 여름이면 피부가 노출이 되는 일이 많아 매일매일 왁싱을 해야 했죠. 그런데 한국 여성들은 숱도 별로 없거나 아예 털이 나지 않은 여성도 많아서 너무 편해 보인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애교살의 유무였습니다. 특히나 많은 외국인 여성들이 부러워하는 부분이라고 하는데요. 서양인들의 눈은 깊고 애교살이 없어서 쉽게 꺼지고 피곤해 보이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국인들은 애교살이 눈 밑에 도톰하게 있어 눈 모양을 반달 모양으로 잡아주고 눈가를 밝아 보이게 해주면서 눈이 한층 커 보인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애교살은 없는 것보다 훨씬 젊어 보이는 얼굴로 만들어준다고 하는데요.
서양인들보다 한국인들이 훨씬 동안으로 보이는 이유가 이러한 점 때문이죠. 게다가 외꺼풀의 작은 눈이라도 애교살이 두드러진다면 굉장히 매력 있는 눈매로 보이기 때문에 많은 외국인 여성들이 부러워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영국을 비롯한 해외에서는 애교살 수술을 하는 외국인들이 많아지고 있을 정도였죠. 해외 언론에서도 애교살을 무게 있게 다뤄 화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더불어 언론들조차 애교살을 한국식 발음을 그대로 발음해 한때 영국에서는 신조어 사전에 애교살이 등재되는 것이 아니냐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세 번째는 주근깨입니다. 외국에는 주근깨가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한국에서는 거의 찾아볼 수 없어서 유독 한국에 오면 자신의 주근깨가 더욱 부각되는 느낌이라고 합니다. 물론 외국인들의 시선에서도 주근깨가 있다는 것이 전혀 부끄러운 일이라거나 해롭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주근깨가 없고 애교살이 많아 나이가 어려 보이는 한국인들을 보면 부러운 것은 어쩔 수 없다고 하는데요. 무엇보다 서양인들, 그 중에서도 백인들은 피부가 얇고 하얗기 때문에 주근깨가 햇빛에 그을리면 통증이 심각하다고 합니다. 때문에 겉모습은 전혀 상관이 없지만 통증 때문에 주근깨를 없애고 싶다는 외국인들이 많았습니다. 네 번째는 냄새가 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마 이것은 서양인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들이 가장 부러워하는 모습 중에 하나일 텐데요. 한국인들은 전 세계를 통틀어 일명 암내라 불리는 냄새가 나지 않는 민족으로 유명합니다. 같은 한국인의 입장에서 땀 냄새가 심한 사람들을 한 번쯤은 만난 적이 있기에 공감이 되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땀 냄새와 외국인들의 암내는 차원이 다릅니다. 암내는 단순히 땀 냄새처럼 후각을 자극하는 수준이 아니라 거의 통각 수준으로 코를 찌른다고 합니다. 진짜 심한 사람의 경우에는 눈도 따끔거릴 정도라고 하는데요. 게다가 한국인들이 땀 냄새가 난다고 해도 무더운 여름 한 공간에 모여 있어야 냄새가 심하다고 말할 수 있지만 외국인들의 냄새는 혼자서 통풍이 잘 되는 길거리에서도 심하게 난다고 합니다. 심지어 당사자가 떠나도 그 자리의 냄새가 오래도록 머물기까지 하죠. 때문에 외국인들은 특유의 냄새를 가리기 위해 데오드란트를 필수로 써야 합니다. 그런데 한국인들은 이런 것들을 사용하지 않아도 전혀 땀 냄새가 나지 않고 사람들이 몰리는 그 어느 곳을 가더라도 각종 냄새에 시달리지 않기 때문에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들에게 한국은 천국으로까지 느껴진다고 합니다. 이처럼 한국인들과 서양인들 간에는 다양한 신체적 차이가 존재하는데요. 물론 이러한 부분이 한쪽이 더 우월하고 한쪽이 더 떨어진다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하지만 한국의 위상이 높아짐에 따라 한국인, 더 나아가 동양인들을 보는 서양인들의 인식이 차별에서 부러움의 대상으로 바뀌고 있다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럼 지금부터 관련 내용을 보고 외국인들은 어떤 다양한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 친구가 룸메이트라서 잘하는데 진짜 다리털을 미는 횟수가 훨씬 적더라고. 난 매일 샤워할 때마다 해야 하는데 진짜 부러워.
아마 한국인들은 잘 모르겠지만 서양인들은 사실 팔에도 털이 많다. 그나마 가늘어서 잘 보이지 않는 것뿐이지. 그래서 난 한국인 친구가 있으면 자꾸 만지게 되더라고. 살이 너무 부드러워서 말이야. 내가 제일 부러운 것은 한국인들은 왁싱샵을 자주 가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야. 한국인들은 한 번 제대로 제모 시술을 받고 나면 한동안은 거의 나지 않더라고. 진짜 부러워. 왁싱 비용이 한두 푼도 아니잖아. 면도를 자주 해야 해서 너무 귀찮아. 특히나 한국인 남자들은 몇 번 슥슥하면 금방 끝나겠지만 나는 면적도 넓고 많아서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린다. 맞아요. 그렇다고 안 할 수도 없는 게 한국인들은 하루 면도를 안 한다고 엄청 티가 나지 않지만 나는 반나절만 지나도 금세 지저분해져서 안 할 수가 없다. 주근깨가 없는 거 너무 부러워. 나는 거의 온몸에 다 있는 편이야. 햇빛에 자주 노출되는 부분에는 다 있다고 해야 할까? 나는 주근깨가 많다고 콤플렉스로 느끼거나 하지는 않은데 햇볕을 많이 쬐면 엄청 빨개진다. 그럼 너무 아파서 돌아다니기가 싫어. 문제는 햇볕에 그을리면 한국인들처럼 살이 타는 게 아니라 엄청 빨개졌다가 원래대로 돌아오면서 주근깨 색만 진해진다는 거지. 이건 꽤나 스트레스다. 다른 건 진짜 하나도 안 부러운데 냄새는 정말 너무너무 부럽다. 미국에 있을 때는 다들 비슷해서 좀 괜찮았지만 한국을 오니까 좀 민망할 정도였어. 무엇보다 운동을 하거나 헬스클럽을 가도 냄새가 거의 나지 않아서 좋습니다. 나만 신경 쓰면 되거든요. 미국에서는 필수로 데오드란트를 써야 하죠. 안 쓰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 매너 없고 경우 없는 사람 취급을 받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한 명이라도 안 쓰는 사람이 있으면 그날은 지옥입니다.